어떻게 해서 처음에 이 사건과 그렇게 인연을 맺게 되신 겁니까?
그게가 아마 이제 이천팔 년 그때인데, 제가 당시에는 아동 성폭력 피해 치료 전담인 해바라기 아동센터의 운영위원장으로 일을 하고 있었고, 한 일 년에 약 오백 명 정도의 아, 성폭력 피해 어린이들을 진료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해바라기.
그런데 그 중에 하나였죠. 어떻게 보면 조두순 피해 어린이가 얘 하나로서 이제 지금 그날이 아직도 기억나는데, 제가 이제 다른 진료를 하고 있는데 우리 해바라기 센터에서 아, 너무 좀 심각한 사례가 왔다.
그 중에 하나.
우리 교수님 좀 빨리 진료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애가 바로 이제 조두순 피해 어린이인 거예요. 초등학교 그때 그러니까 일 학년 말기였는데, 일 학년인데 전혀 이렇게 배변백을 차고 말도 안 하고 밥도 안 먹는댔다. 그래서 제가 빨리 진료를 했고 보니까 아이가 그대로 두면 밥을 안 먹어서 죽을 것 같았더라고요. 아이가 배변백에 배변이 만들어질까 봐 너무 우울해하면서 식사를 실은 거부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마 아버님께서는 아이가 이제 치료는 다른 병원에서 좀 수술을 했지만 심리적으로 너무 아이가 옛날과 다르고 밥도 안 먹고 모든 걸 거부하는 상황이니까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은 마음을 돌릴 것인가 해서 뭐 치료기관도 많이 찾아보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해바라기 아동센터가 치료를 전문적으로 해준다는 거를 본인이 알아서 찾아오셔서 저를 만났고 저는 바로 입원을 시켰죠.
그, 뭐 이제 그 사건을 사실은 지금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끔찍한 사건이긴 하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오래돼서 정확히 잘 모르거든요. 뭐 간단하게나마 좀 이 사건 개요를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습니까?
당시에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 이 여아를, 어, 학교 등굣길에 가는 아이를 술에 취한 가해자가 억지로 교회 건물로 끌고 들어가서 나쁜 짓을 하고, 심지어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그 겨울에 그 찬물을 틀어놓고 가가지고 아이가 중간에 깨어나지 못했으면 쇼크사를 할 수 있는, 이렇게 상상을 못할 정도로 처참하게 신체를 훼손했었어요. 그래서 아, 응급실에서 응급수술을 하고, 그래서 결국은 항문이나 이 장기를 다 잘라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배변백을 차고 완전히 그 어린 나이에 있을 수밖에 없었고, 정신적으로는 말도 못하죠. 우울하고 이렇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원래 굉장히 친구랑 잘 노는 활발한 아이였는데 이제 더 이상 뛰지도 못하고, 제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나 이제 목욕탕도 못 간다.
아이가 그게 엄마랑 언니랑 목욕탕 가는 게 큰 재미였는데 그것도 못한다는 말을 할 때 정말 저도 그때 두 아들을 기르고 있는 엄마였는데 너무 이 아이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될까 생각을 하면 정말 걱정이 많이 됐었어요. 그리고 그 가해자는 어떻게 하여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이 작은 아이를 훼손할 수 있었을까? 무슨 마음으로 또 무슨 동기로. 그래서 저에게도 굉장히 제가 일 년에 오백 명 넘는 아이들을 보지만 너무 놀랄 정도의 엽기적인 사건이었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 아이가 먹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영양제 주사를 주지만 결국 자기가 먹어야 되는데 아이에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은 밥도 먹고 할래? 그랬더니 선생님 저희 배변백만 빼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우리 병원에는 소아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아주 훌륭하세요. 소아외과 전문의 선생님께 다시 상처를 낱낱이 다 보게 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것을 다시 넣게 할 수 있겠느냐, 어떤 수술이 필요하냐. 그때 선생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미 수술은 이거를 안 빼더라도 해야 된다. 왜냐, 이 너무 이렇게 수술 자체에 후유증이 생겨서 이 장들이 유착이 돼서 이대로 두면 안 되니까 어차피 배를 열긴 열어야 되는데 산부인과 선생님하고 보겠다.
아, 다시. 아이고.
이게 왜냐면 생식기 쪽하고 이게 다 내장이 붙어 있는데 그거를 다 분리를 해서 하면은 두 번의 수술을 통해서 장을 잇고 하면은 될지 안 될지 보겠다. 그래서 선생님들께 정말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지만 오십 대 오십이다. 해볼 수는 있다. 라고 얘기해서 아이에게 가능성이 있댄다. 그 이야기를 듣고 아이가 밥을 먹기 시작했어요.
아,
그러니까 그 아이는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은 심리치료를 많이 알고 있었겠지만 실은 이 아이에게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용기를 준 것은 우리 소아외과 선생님께서 어, 오십 대 오십으로 일단은 배변백을 빼보자.
외과적 수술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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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
근데 그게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픈 수술인지 모르시죠. 저는 그 장면 보면서 야, 이 아이가 이 수술을 두 번이나 받겠다고 한 게 대단하고, 그때 당시에 저는 그 수술을 진행하면서 제일 마음이 아팠던 게 저는 그 과정을 다 돕는데 제가 누구랑 싸워야 되는 줄 아세요? 정부랑 싸워야 돼요.
아, 정, 아,
자, 당시에 해바라기 아동센터를 통해서 왔기 때문에 진료비 지원이나 이거를 여성가족부 주관으로 하게 되어 있어요. 당시에 통상적으로는 의료비 지원을 여성가족부에서는 삼백만 원이 상한선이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그 두 번에, 그렇죠.
수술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또 하나는 그 보험이 안 되는 수술이에요.
아, 그 원래 폭행당하고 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보험 안 됩니다.
그것도 그렇지만 이 수술은 이 난이도나 이런 것들이 보험 적용이 안 되고 선생님들도 소아외과 선생님하고 산부인과 선생님 들어가서 열 몇 시간씩 해야 되는 수술이에요.
그만큼 사람 하나를 이렇게 훼손시키면 살리기가 힘든 거예요. 다행히 저는 그 두 기술자분이 지금 계셔서 너무 감사한데 어쨌든 그러면 그 삼백만 원으로 되겠어요? 가난한 집에서.
<laughs> 말도 안 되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여성가족부에다가 제가 그러면 음.
보험이 안 된다는데.
이거는 우리 예외로 하자. 그런 또 예외로 이사회를 열어서 진료비를 상한해서 줄 수 있는 끔찍한 경우에는 그런 길이 있었어요. 하지만 당시에가 그때 막 이명박 정부일 겁니다. 대통령 때인데 그때 당시는 경제 대통령 하시겠다고 이 모든 지출을 줄이고 이렇게 감소하는데 굉장히 큰 방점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기류에 맞춰서 이거 안 난 날로 끝까지 저랑 너무나 많이 다투기 시작했어요. 사람의 생명이냐 이거냐 이거 어떡하실래요? 그래가지고 제부터 이제 제가 이제 여가부의 빨간 리스트 넘버원인 교수가 됐어요. 말 안 듣는다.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레드 리스트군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근데 저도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모든 사람이 반대하고 저도 사실 이렇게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어떻게 보면 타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문가로서 어디까지 이 아이를 도와야 되나. 사실 그때 당시에 제가 끝까지 진드기처럼 이 아이를 도와준 이유가 그때도 모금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여가부가 거절해서. 정말이에요.
원래 그때도 그 돈, 돈, 음, 음, 음.
그러면 똑같아요. 지금하고 뭐 다를 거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저는 정부가 이렇게 니밀랑 내밀랑 하면서 이렇게 안 도와주는 거 그때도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끝까지 이 아이를 이렇게 살린 이유는 우리 두 어린 아들 때문이었어요. 제가 엄마잖아요. 우리 아이는 그렇게 귀하게 기르면서 전 딸도 없어요. 남의 딸 하나 있는 거 그 처참하게 당한 애를 아, 구하지 않는다는 거는 저는 제 양심으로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그때부터 아, 얘, 내가 얘 엄마라고 생각하고 해보자. 그러면 너가 정부가 뭐라 해도 싸우지 않겠느냐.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제가 좀 해바라기 센터 운영위원장 그만두고 모금을 시작했어요. 왜냐면 모금 활동을 또 못한대요. 정부 기관을 뭐 어떻게 하면은. 그래서 정말 그만두고. 왜냐하면 사람 하나 살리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그래서 이제 당시에도 모금을 해서 수술을 이 회에 걸쳐서 한 거예요.
그런 또 어려운 과정이 있었네요.
어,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때 당시에 이 아버님은 지금도 그 얘기를 하는데 누구를 위한 정부인가. 저는 이제 이런 말 할 수가 있으면 여야의 싸움이 아니에요. 당신은 어떤 보수당에서 나온 대통령이 하셨고 지금은 또 반대당에서 하셨으니까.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많은 국민들은 이렇게 될 때 국회의원을 요구하시지만요. 저는 이름도 모르는 수많은 관료들에 대한 얘기를 왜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